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람들의 상실을 기억과 흔적으로 어, 수집해서 시각예술 작품을 하고 있는 미소라고 합니다. 아, 저는 원래는 이제 사람 간에 주고받는 폭력에 관해서 작업을 좀 하다가요. 그 폭력에 관해서 이제 사람들의 경험 같은 것들을 수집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자기들의 슬픈 일들, 잃어버린 것들에 대해서 애도하지 못하고 사는 시간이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작업으로 그런 역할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고, 때문에 지금 현재는 어, 사람들이 상실한 공간 그리고 대상에 관한 기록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부에 나타난 지난 삶의 흔적들을 기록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근래에 들어서 많이 하고 있는 작업이 이제 할머니와의 대화를 통해서 어, 이 변해가는 환경 그리고 거기에서 과거의 것들을 계속해서 이제 되새김질하는 뭔가 사람들에 관한 작업들을 시작을 했어요. 할머니가 지금 이제 치매가 좀 오셔가지고 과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시는데, 할머니가 어릴 적 사셨던 곳이 이제 팔공산 밑에 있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현장 조사를 나가서 이제 사람들 만나고 과거의 이제 길이나 과거의 공간들, 그리고 할머니가 어린 시절 보냈던, 지금 본인이 계속해서 반복하시는 그 자기의 가장 즐거웠던 따뜻했던 어떤 기억들을 뭐 이미지로 구현하는 작업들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달천 주변에도 어 아무래도 좀 시골 이제 동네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고, 어 확실히 좀 이제 약간 재개발까지는 아니더라도 변화한 도로라든지 뭐 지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찾아서 시민들과 연계해서 하는 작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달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가 하는 작업하고 공-, 그 지리적으로 좀 가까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되게 고요하고 일단 뷰가 되게 좋기 때문에 작업에 좀 집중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어, 그 매니저님이나 이렇게 그 시설에 계시는 관계자분들이 어, 작가의 어떤 니즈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원을 되게 많이 받고 있고요. 일단은 약간 이제 바깥에서는 뭐 활동하고 이제 경제 활동을 하면서 바쁘게 지내다가 여기 와서는 그런 것들과 철저히 단절돼서 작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인 것 같습니다.
음, 우선은 제가 기존에 하고 있던 회화 작품들, 어, 뭐 그 사라진 공간 이런 것들 찾아가지고 이미지로 구현하는 것들은 당연히 계속해서 병행을 할 거고요. 그 외에 제가 달천에 이제 지원하면서 꼭 하고 싶었던 작업이 있었는데, 어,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낙동강 오염에 관한 작업을 좀 했었어요. 프로젝트 형식으로. 근데 현재도 지금 이제 계속 오염은 유지가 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달천에서 있는 이제 전시에서 그 작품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안동에서 그 낙동강 오염으로 인해서 죽은 사체들을 보관하시는 선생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 사체를 이용해서 여기 외부의 작업실에서 뭐 발골이랑 그 다음에 조형화 시키는 작업들을 좀 해서 그 단순히 이제 땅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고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좀 보고 느낄 수 있도록 작업으로 재탄생시키는 작업, 그런 시간을 좀 갖고 싶습니다. 아, 우선 달천에 입주하게 돼서 올해, 올 한 해 진짜 굉장히 충실히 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하고 싶은 계획했던 작업들 다 하고, 어, 많은 시민들 그리고 이제 작가분들 이렇게 만나서 교류하고, 어, 좀 더 성장해서 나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